안녕하세요, 리제이입니다. 오늘 제가 가장 사랑하는 뷰티 디바이스 중 하나인 루미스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미스파는 지금 2017년도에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디바이스랍니다. 루미스파가 사랑받는 이유는 클렌징이 되면서 트리트먼트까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그 중에 첫 번째로 여기 헤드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 브러쉬 타입에 되어 있는 헤드는 피부에 자극을 많이 주지만 이렇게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자극이 전혀 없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헤드가 쉽게 분리가 되어 세척하기에도 좋고 관리하기에도 위생적이어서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헤드는 이렇게 양쪽으로 큰 원과 작은 원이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피부의 노폐물과 각질들을 빠르게 정리를 해준답니다. 루미스파 헤드는 피부 타입별로 세 가지가 되어 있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민감성용 젠틀 헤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모든 피부에 사용할 수 있는 노멀 헤드와 그리고 지성이시거나 남성분들처럼 조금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펌 헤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루미스파 헤드는 위생상 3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루미스파를 사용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루미스파 전용젤을 사용해야 하나요? 라고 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꼭 전용젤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루미스파 전용 젤과 그리고 이 루미스파가 만났을 때 가장 효과적인 피부에 작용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 전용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클렌저지만 여기에 H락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뉴스킨만의 특허 기술이고요. 세수를 하는데도 젊어진다. 그러면 어떠신가요? 꼭 하고 싶은 세수 아닌가요? 그리고 피부 타입에 따라서 5가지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건조하신 분, 그리고 트러블이 많이 나시는 분들, 지성이신 분들, 이런 분들에 따라서 자기의 피부의 타입에 따라 선택하셔서 클렌저를 사용해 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루미스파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에 이렇게 물을 적셔주시면 되고요. 충분하게. 그리고 헤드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셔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클렌저 양은 여기 작은 원 안에까지 맞춰서 사용해주시면 된답니다.
정도 사용을 해주시고, 그래서 좌우를 묻힐 건데 그 전에 루미스파가 얼마나 세안이 깨끗하게 되는지 한번 제가 얼굴에 낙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마스카라, 그리고 립스틱 이렇게 하고 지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클렌저를 양쪽으로 이렇게 묻혀주시고 버튼, 에이지락 버튼을 눌러주시면 2분으로 자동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살짝만 눌리면 일시 정지입니다. 그러면은 루미스파는 흔들고 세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좌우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지워지고 있는 게 보이죠? 너무 세게 누르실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좌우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된답니다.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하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이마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피부에 이렇게 타이어 자국이 날 정도로 물과 충분한 클렌저가 있어야지만 피부에 자극 없이 세안이 된답니다. 이렇게 코, 턱 이렇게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깨끗하게 지워진 것 같은데 보시면 헤드에 이렇게 노폐물이 묻어서 나온답니다. 그럼 저는 닦아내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사용을 하신다면 물로 씻어내주시면 된답니다. 닦기만 해도 바로 아까 발랐던 자국들이 없어졌죠. 근데 지금 제가 세안만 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탄력 라인들이 정리가 되고 있고 입꼬리도 올라갔어요. 보이죠? 그래서 지금 루미스파 같은 경우에는 클렌징도 되면서 피부의 세포를 재배열을 시켜줘서 이렇게 얼굴 라인이 좋아질 수밖에 없답니다. 사용한 루미스파 헤드는 이렇게 분리를 하셔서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된답니다.
루미스파를 잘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루미스파에서 느껴지는 진동을 그대로 느끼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천천히 살살, 그리고 적당한 물과 그리고 클렌저의 양이 필요하고요. 한번 세안을 하고 조금 더 부족해서 두세 번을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진 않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거를 다 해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루미스파와 함께 눈가 관리를 할 수 있는 액센트를 다음번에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